안녕하세요. 됩니다. 누구신지 어떤 분인지는 모르고 얼굴은 볼 수 없어도 이 글을 보시는 분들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 전합니다. 저는 도현이라는 호로 많이 불리워지고 이름은 송기영입니다. 혹시 저를 알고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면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94년 가을 학기부터 서울 롯데문화센터에서 도현의 생활역학이라는 과목으로 8년 강의를 하였습니다. 이어 MBC 문화센터, 현대문화센터, 상명대학교, 순천향대학교, 신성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사주명리, 관상학, 성명학, 풍수지리, 최면심리, 의식탐구 및 신념관리에 관하여 강의를 하였습니다. 최근 2년은 충남 아산시 평생학습관에서 사주명리 강의를 하였습니다. 강의와 상담을 하면서 참선 명상수행을 하며 지낸 시간이 어언 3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과 만나 공부하며 묻고 대답하고 보낸 많은 시간들은 내게는 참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 인연되었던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 전합니다. 이제는 시간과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않고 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그동안 나름 공부하고 강의하고 상담을 해오면서 배우고 느낀 작은 지식과 깨우침들을 함께 편안하게 나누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유튜브 강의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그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본 강의 개강 전 공개 강좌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남다른 경험을 하였거나 서로 궁금한 여러가지 질문을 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함께 갖습니다. 참 많은 별별 이야기들이 많기도 많습니다. 제가 물어봅니다. 정말 사주팔자라는 것이 있긴 있는 것일까? 있다면 사람들은 정해진 팔자대로 살게 되는 것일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10명 중 7, 8명 정도쯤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는 조심스러운 대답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답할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본 강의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저술한 강의록에서 머릿말에 기록된 사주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사주팔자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가끔 주변에서 제 팔자 어디 가? 팔자는 못 속여 하는 이야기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혹은 지나는 말로 팔자 도둑하고 씨 도둑은 못한다잖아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는 아이고 내 팔자야. 무심히 내뱉는 짧은 말이지만 이 표현은 몹시 슬프거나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여 실망하거나 기대하였던 일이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탄식처럼 많이 하게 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그만큼 사주팔자라는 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들의 의식 속에 깊숙이 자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주명리 공부가 사주 상담이 마치 점이나 치는 한갓 허들의 기술로 치부되는 경우를 접할 때 답답하고 힘들다 느낀 적이 많았습니다. 사주를 미신이라 하여 터부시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러한 경험을 하였거나 앞으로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왜 미신인가 하면 이라고 설명하기 위한 논리적 근거도 없고 정확하게 무엇인지도 잘 알지 못하면서 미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은 잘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잘못 알고 있거나 아직 정확하게 모르고 있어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싶은 마음에서 미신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미신이라는 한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미신의 미의 뜻은 미혹할 미이고 신의 뜻은 귀신, 불가사한 것이 아니고 믿을 신자로 구성된 단어입니다. 이를 그냥 편안하게 해석해 본다면 믿어야 하는지 믿지 말아야 하는지 금방 이해가 되지 않는 혹은 혼돈스러운 정도로 이해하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미신의 사전적인 뜻을 찾아보면 과학적 관점에서는 헛된 것으로 여겨지는 믿음이나 신앙으로 해석하고 종교적인 관점에서는 망령되다고 하는 믿음으로 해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보편적이고 올바른 해석이 아니라 사고방식의 문제라는 것이 제 생각이며 여기서 객관적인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과학적 관점에 대한 의문입니다. 과학적 관점의 시점을 언제 어떤 기준으로 하는 말일까요? 아담과 이브의 지상낙원 때? 단군시대에? 아님 삼국시대에? 그것도 아니라면 현재 2024년을 기준으로 한 과학적 관점일까요? 이것이야말로 논리의 허구성이 아닐까요? 아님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말한다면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과연 과학적 사고방식인지 이해하기 어렵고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종교적 관점에 대한 의문입니다. 어느 종교를 기준 삼는 것일까요? 서로를 비난하거나 부정할 수 없는 거대 종교들을 기준으로 타협되어진 관점이라면 그것이 정당하고 적합한 것일 수 있을까요? 절대적인 신념인 구원을 내세우는 현대 종교가 출현하기 그 오래전부터 선함과 삶의 삶이 옳다고 믿는 신념체계가 있었다면 이를 종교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짜여진 미래 계획표나 시간표처럼 사주팔자대로만 살게 된다면 구태여 애써 공부를 하거나 부자가 되기 위하여 전략을 하며 돈을 모으거나 발전을 위하여 노력을 하지 않을 것이며 구태여 노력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노력해 봐야 자신에게 주어진 정도 그 외에는 더 이상을 이루거나 얻지 못한다면 굳이 노력을 하지 않게 될 것이며, 만약 어려움에 맞닥뜨리게 되면 쉽게 포기하고 단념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상태처럼 아무 생각도 행동도 없다면 우리는 그림자와 같다고 할까, 마치 실에 묶여 매달려 춤추는 인형놀이의 꼭두각시 같은 무가치한 존재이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고 생각하기에는 무언가 억울하기도 하고 막연하지만 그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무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말입니다.
사주팔자는 없는 것이고 설사 있다 하더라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살게 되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두 가지 모두 올바른 결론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어느 정도 주어진 운명이 있습니다. 고정되어 있는 것도 절대적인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운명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는 가볍고 옳지 못하며 교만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운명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운명이란 자신의 의지나 노력으로 바뀌거나 바꿀 수 없는 것들 정도로 이해하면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운명이란 뜻을 살펴보면 먼저 명이란 우리 개인 각자에게 주어진 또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모양, 구성, 틀가지라는 정도로 이해하면 쉬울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 형제와의 인연이 좋지 못하여 어려서 부모 중 한 분을 빨리 여의거나 혹은 고아처럼 어린 시절을 외롭게 지내게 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보다 병약하여 건강치 못한 등의 본인 자신의 뜻과는 전혀 무관하게 태어날 때 이미 만들어진 모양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관료, 공직을 직업으로 가지는 것이 좋은 사람이 있고 상업이나 사업을 하는 편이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문적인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교육에 종사하거나 연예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크든 작든 간에 또는 개인적으로 싫어하거나 좋아하거나 관계없이 살아가는 방법이 제 모두 다를 것입니다. 명이란 태어날 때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개인이 종교관이나 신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요. 어느 정도 정하여진 틀쯤으로 생각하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이 변화합니다. 운을 만나 어우러질 때입니다. 운이란 그럼 어떤 의미일까요? 운이란 시간, 기회, 조건 등의 의미로 이해하면 무리가 없습니다.
사주팔자는 운명 중에 명에 속하여 명은 바꾸어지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다면 유동적인 운이 될 것이고, 바꾸어지기를 원한다면 인내심과 정성어린 노력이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사주팔자 자체만으로서 어떤 결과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에 도달하기 위하여는 명과 운이 잘 어우러지고 자신의 정성어린 노력이 진심과 함께 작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운, 명의 상호관계를 이해함으로 사주팔자가 있다 혹은 없다의 아닌 논쟁을 떠나 새롭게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너무 쉽게 단념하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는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잘할 수 있는 길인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판단과 결정을 합니다. 오늘에서 지난날을 되돌아보며 그때 그렇게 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말 걸, 그 지난날의 결정이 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입니다. 지난날에 내가 다른 결정을 하였더라면 지금의 모습이 달라져 있겠지요. 즉, 지금의 내 모습은 지난날 내가 창조한 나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실패를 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무지와 교만입니다. 잘 알지 못함도 문제이지만 잘 알면서도 설마 하는 생각은 시간과 노력을 헛되이 낭비할 뿐만 아니라 아무런 결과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명과 운이 의지와 노력으로 잘 어우러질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우선은 자신을 잘 아는 일이 더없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잘 안다는 것은 자신의 적성, 나아가 분수를 잘 알고 자신의 직분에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는 것입니다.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할 줄 모릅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만족을 모릅니다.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모든 것에 불평불만이고 고민하고 갈등하게 되어 자신과 내 주변을 원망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나는 왜 되는 일이 없을까? 하고 원망스러운 왜를 외치게 됩니다. 그럴수록 깊은 절망에서 자신감을 잃고 헤어나기 어려운 수렁에서 불행한 삶을 살게 되기 쉽습니다. 자신의 명을 잘 알고 분수를 망각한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고 강한 의지로 노력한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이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치를 알아 앞으로 상황들을 가능한 미리 예측하여 활용하여 넉넉한 삶을 유지하는 한편 마음을 편히 다스리고 자신을 갈고 닦으며 수양하는 학문이며 길흉화복을 예측하기 위한 점이나 방수를 목적으로 사용한 초라한 잡술이 아닌 것입니다. 다음 강좌에서 상세히 설명이 되겠지만 사주명리 공부는 역학이라는 학문체계를 기본으로 합니다. 첫째 날 인사 소개입니다. 도현 송기영입니다.